안녕하세요. 수준 높은 역사입니다. 오늘은 김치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김치는 흔히 보이는 빨간 김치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고추가 유입된 후 김치이고 사실은 동치미나 백김치 같은 형태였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조선 1715년 산림경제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김치가 건강식품으로 유명해진 현재는 어떨까요? 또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게 됩니다. 바로 중국과 일본이죠. 일본은 고춧가루와 고추가 자기들에 의해 전파되었다며 기무치를 선보입니다. 중국은 파오차이를 내놓았지만 신치로 개명하였습니다. 우리나라도 김치를 이용한 대외 활동을 통해 원조가 누구인지 알려줘야겠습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